계속해서 두 번째 메뉴의 주인공, 찰진 비주얼로 감동을 주는 음식은 바로 한우요.
이거 궁금했어요. 한우?
한우. 안심, 등심, 채끝, 사태, 양지갈비, 업진육 등 예술적 마블링. 다양한 맛과 식감으로 입맛을 사로잡는 한우. 대구에서는요, 그 맛을 더욱 특별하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
잘 보세요. 네.
이게
짜잔.
모형 아니에요?
모형 같아요, 진짜.
세상에.
진짜 안 떨어지네. 네. 이게 뭐 흔들어도 안 떨어집니다.
뭐 바른 거 아니에요?
와, 접시에 착 붙는 놀라운 찰기.
오.
이거 생고기입니다. 뭉티기.
빛깔부터 남다른 소고기, 도축한 그날 들어오는 고기만 취급, 가장 신선한 상태에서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.
아, 이게 이제 대구에서는 뭉티기라고 부르는 뭐 생고기인데 소의 엉덩이 부분 우둔살을 저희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1950년대 후반 생겨난 음식으로 소고기를 뭉텅뭉텅 썰어 먹는 뭉티기는 대구가 원조라고 합니다. 그런데 사장님, 지금 무슨 작업 중이신가요?
이제 힘줄이니까 아무래도 좀 질길 수 있으니까 그건 제거를
야,
세심하게.
합니다.
그런데 양이 적지가 않은데요?
저희 가게에서 기본 찬으로 제공하는 이제 소고기 뭇국이나 뭐 그런 걸 끓일 때 집어넣고 있어요. 뭐 이게 버리는 게 없죠, 아무래도 그래도.
야, 뭉티기 진짜 그 윤기 보세요.
아니 진짜 윤기가 나서 진짜 모형물로 저희가 착각을 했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.
그 정도예요.
이게 뭔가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 이게 양념이 아니라 그냥 그 자체잖아요.
네. 와.
또 간천엽 빼놓을 수 없죠.
네네. 빛깔 보세요.
이건 진짜 신선하지 않으면 못 먹어요.
도착하면 핏기를 제거하고 간에 있는 막이 있습니다. 그 간막을 벗긴 다음에 손님들이 먹기 좋은 크기로 저희가 잘라서 뭐 신선하게 보관했다가 손님들한테 드리고 있습니다.
뭉티기와 함께 즐기는 소고기 특수 부위 천엽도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.
편약 같은 경우는 바로 드시기에는 아무래도 뭐 좀 뭐 냄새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저희 가게에서는 이제 소독을 좀 거쳐서 이렇게 내일 내고 오늘 바로 드시긴 힘들고 내일 드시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계속해서 다진 마늘 듬뿍 거칠게 갈아낸 고춧가루 양념장과 고소한 참기름도 더해주는데요.
처음에 좀 먹기가 좀 거북한 분들은 이렇게 드시면 좋죠.
이거는 이제 생고기 장입니다, 이거.
네.
이제 마늘이랑 요 고추 다대기랑 요 참기름하고 섞어서 이제 생고기를 여기 찍어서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, 일단.
오, 잘 뱄어요, 잘 뱄어요, 양념이.
와, 윤기가.
딱 좋아, 딱 좋아. 세 점 좋네요, 세 점.
네.
오.
가장 신선한 소고기의 맛을 전하는 대구의 뭉티기.
와.
아, 나 오늘 고기 좋은데 색깔도 좋고 빛이 광이 나네. 바들바들하게.
눈이 벌떡 뜨입니다.
또 요 초장에 찍어가.
김에.
딱 사가지고.
뭔가 상상으로도 맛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래가지고 이래 잘 먹습니다.
윤기 흐르는 뭉티기를 양념장에 콕 찍어 바삭한 김에 싸먹는 그 맛은요.
아, 너무 맛있다.
아주 그냥 죽입니다. 오메, 기가 막혀. <laughs> 너무 맛있어가지고.
아, 우리 어머님 리포터로 모시고 싶네요. 예.
먹지도 맛있어 먹고 자꾸 넘어오라 해요.
아우, 목에서 넘어오래요.
사장님! 오드레기 하나 주세요.
오드레기.
오드레기?
오드레기는 이제 소 심장으로 들어가는 혈관으로 좀 이제 좀 굵은 이렇게 뭐 곱창처럼 생긴 건데 소 한
특이하죠?
엄청 쫄깃쫄깃 네.
마리에 200에서 600g 정도 나오는 특수 부위입니다.
식감이 있을 것 같은데.
이제 손은 버릴 게 없네요.
맞습니다. 여기에 양지도 듬뿍 쫄깃한 오드레기에 버터와 마늘까지 올려 풍미를 더하는데요. 후각을 만족시키는 분량까지 더해주면요.
어머, 어머.
오드득 오드득 소리까지 맛있는 양지 오드레기가 완성이 됩니다.
사실 이런 게 계속 입을 심심하지 않게 해주는 좋은 안주거든요.
떡심 같은 거 아니에요?
씹는 재미가 있죠.
꼭 찍어가지고 자, 오돌오돌하게 씹어보고 한번 먹어보시죠.
맛있다.
이 맛이야. 응, 이 맛이야. 역시 오돌이네. 역시.
뭔가 그 오드레기란 말 자체가 좀 오독오독하지 않나요?
아이고, 너무 맛있다. 오돌오돌하니 막 쫄깃쫄깃하니 막.
오돌오돌하게 안 씹히면서도 씹히는 그 오돌 그 맛 사람 치기 줍니다.
빛깔 고운 소고기 또다시 등장. 속이 뻥 뚫리는 칼칼한 시원함, 육회 물회 맛까지 항시 준비됐습니다. 소고기의 부드러움을 시원하고 쫄깃하게 즐길 수 있는 별미 중의 별미죠.
야, 요거 이제 또 그 소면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죠.
소면이랑
예.
그렇죠.
시원하게 알죠.
조금만 날씨 더워지면은 생각나요.
네. 그럼요, 그럼요. 오.
경상북도 영천의 소고기와 전라남도 목포의 낙지 맛을 환상적으로 즐길 수 있는 육회 낙지 탕탕이도 절대 놓칠 수 없죠. 더 이상 부러울 것이 없는 인생 별미입니다.